오늘 우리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줄 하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마음으로 소중한 분들과 함께 들어주세요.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영혼을 살찌우는 더 많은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에는 때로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죄와 두려움, 절망이라는 이름의 짙은 어둠이 우리를 덮칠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전환의 의미에 대해 깊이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이 메시지는 사도행전 스물여섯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시어 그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바로 회심이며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아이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명료하지만 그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진리의 메시지입니다. 이 돌아섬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한 독일 목사님의 경험담을 통해 생생하게 느껴보겠습니다. 독일에서의 한 집회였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모인 예배가 끝난 후 한 나이 든 여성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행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고 깊은 절망의 그늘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평생 이렇게 강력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 이야기를 잠시 들어주시겠어요? 그녀의 삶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혹독한 시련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원치 않는 아이로 태어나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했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 젊은 시절부터 헛된 사랑을 찾아 헤맸습니다. 두 딸을 낳았지만 둘째 딸이 태어난 바로 그날 남편은 그녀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로 떠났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그녀는 말했습니다. 제 인생은 모든 것이 잘못되었습니다. 제가 발을 딛는 곳마다 그곳은 언제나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어요. 그 가슴 아픈 고백을 듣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상처받은 영혼에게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바로 그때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놀라운 지혜를 주셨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부인, 저는 부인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방금 스스로 말씀하셨지요. 발을 딛는 곳마다 어둠뿐이었다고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제가 만약 태양을 등지고 서 있다면 제 앞에는 무엇이 생길까요? 바로 제 자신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어둠이지요. 제가 앞으로 걸어갈 때마다 저는 제 자신이 만든 그림자, 즉 어둠을 밟으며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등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죄를 어둠에 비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의 어둠, 두려움의 어둠, 악한 생각과 정욕의 어둠 속에서 살아갑니다. 마치 자신의 그림자를 밟으며 걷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릴 적 제 자신의 그림자를 처음 발견했던 때가 기억납니다. 저는 그림자로부터 도망치려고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빨리 달리면 그림자도 빨리 따라왔고, 제가 멈추면 그림자도 멈췄으며, 제가 뛰어오르면 그림자도 함께 뛰어올랐습니다. 어린 아이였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 자신의 그림자로부터는 결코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와 어둠으로부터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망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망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태양을 등지고 그림자를 향해 걷던 발걸음을 멈추고 몸을 돌려 태양을 바라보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림자는 더 이상 내 앞을 가로막지 못하고 내 등 뒤로 사라져버립니다. 내 앞에는 오직 눈부신 빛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시편 기자는 노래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성경은 죄로부터 도망치려 애쓰지 말라고 말합니다. 대신 빛이신 예수님께로 돌아서라고 권면합니다. 죄의 어둠에서 빛으로, 절망의 상황에서 소망으로 당신의 위치를 바꾸는 순간 예수님께서 당신의 상황을 바꾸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신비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위치를 바꿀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상황을 바꾸실 것입니다. 우울증의 어둠, 속박의 어둠, 두려움과 질병의 어둠에서 벗어나 빛으로 나아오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설 수 있을까요? 로마서 열 장 십삼 절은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위한 기도는 아름답게 꾸며낸 말이 아닙니다. 화려한 미사여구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물에 빠진 사람이 살려달라고 외치는 절박한 비명과 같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은 저를 이 위기에서 구해주실 고귀한 분을 정중히 찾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살려주세요. 라고 외칠 뿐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죄와 절망의 깊은 물속에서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외치는 그 순간 여러분은 어둠을 등지고 빛을 향해 돌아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지금 저를 구해주세요. 라고 다시 외칠 때 여러분은 더욱 빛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진실한 고백이 터져나올 때 구원의 눈부신 빛이 여러분의 얼굴을 비추고 어둠의 그림자는 영원히 여러분의 등 뒤로 사라질 것입니다. 더 이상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 평화의 빛, 구원의 빛 속을 걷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주님의 놀라운 보혈이 여러분의 모든 죄를 씻어주실 것입니다. 제 어린 시절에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유독 영어 과목에 재능이 없었습니다. 독일 소년이었던 제게 영어는 너무나 어려운 과목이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께서 예고 없이 쪽지 시험을 보셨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답을 적어 가장 먼저 제출했습니다. 다음 날 시험지를 돌려받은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시험지 전체가 빨간색 펜으로 그어진 오답 표시로 가득했습니다. 틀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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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틀렸습니다. 심지어 한 단어 안에도 여러 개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부끄러운 시험지를 가방 깊숙이 쑤셔 넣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집에 가까워질수록 제 가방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제 실수들의 무게가 저를 짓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서 백오십 미터쯤 떨어진 곳에 이르렀을 때 제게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가방을 열어 빨간 줄로 가득한 그 영어 연습장을 꺼내 길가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상점에 들어가 깨끗한 새 영어 연습장을 샀습니다. 새 연습장을 가방에 넣고 남은 백오십 미터를 걷는 제 발걸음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모릅니다. 실수로 가득했던 과거는 쓰레기통에 버려졌고 저는 깃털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집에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죄와 실수를 영원한 지우개로 지워주시기 위해 이곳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비록 여러분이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이 자리에 오셨을지라도 오늘 밤 집으로 돌아가는 여러분의 발걸음은 주님을 찬양하며 춤추는 기쁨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한 번 쓰고 버릴 수 있는 연습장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단 한 번의 인생만이 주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께로 돌아설 때 여러분은 어둠에서 빛으로, 죄악에서 거룩함으로, 불의에서 의로움으로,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낡고 더러워진 삶을 못 박힌 예수님의 그 거룩한 손에 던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삶을 받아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로 여러분에게 돌려주실 것입니다. 의심 또한 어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성경에 대해, 구원에 대해 의심합니다. 한 티비 토론에서 어떤 교수는 제게 우리 인간은 모두 고릴라의 후손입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조상이 고릴라라고 믿고 싶다면 그건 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순히 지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구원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숭이를 위해 죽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모든 동물과 구별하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면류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아담의 후손인 우리, 당신과 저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의심의 어둠에서 믿음의 빛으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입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비록 과거에 헛된 말을 내뱉었던 입술일지라도 이제 그 입술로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 저는 믿습니다. 당신의 말씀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여러분은 의심에서 믿음으로 돌아섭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반복하여 고백할 때 여러분은 불신앙에서 벗어나 견고한 믿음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우리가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은 사탄의 왕국을 떠나 하나님의 왕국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사탄의 왕국에는 두려움과 속박과 절망의 법이 지배하지만 하나님의 왕국에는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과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권세로 옮겨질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예수님을 믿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기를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사람들이 나를 비웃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독일에서는 이런 신자들을 잠수함 신자라고 부릅니다. 잠수함은 평소에 물속 깊이 숨어 있다가 가끔씩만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잠수함 신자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토요일 밤이 되면 이들은 서서히 신앙의 수면 위로 떠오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주일 아침 교회에서는 누구보다 경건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을 부를 때는 마치 천사와 같고 기도를 할 때는 마치 사도 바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일 밤 열두 시가 되면 이들의 신앙은 다시 깊은 물속으로 잠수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업 현장에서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짐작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옷을 입고 똑같은 농담을 하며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만약 당신이 잠수함 신자라면 오늘 밤 돌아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또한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수함 신자가 아니라 창공을 가르며 복음을 전하는 전투기처럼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습니다. 수년 전 한 도시의 교회에서 설교해 달라는 초청을 받았습니다.
금요일 저녁 집회에 도착했을 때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교회에는 머리가 희끗희끗한 어르신들뿐 젊은이들은 한 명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도시의 젊은이들은 다 어디에 있는 걸까? 예배가 끝난 후 한 친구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젊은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보여줄까요? 저는 흔쾌히 따라 나섰습니다. 우리는 차를 타고 도시를 달렸습니다. 잠시 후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현란한 조명이 번쩍이는 거대한 건물이 보였습니다. 바로 디스코텍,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친구가 말했습니다. 저 안에 젊은이들이 다 있어요. 들어가 보시겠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저런 곳에 들어갈 수 없어요. 친구가 되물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어디 있는지 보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차에서 내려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뿜어내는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댄스 플로어로 통하는 문을 살짝 열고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귀가 터질 듯한 시끄러운 음악 속에서 젊은이들은 미친 듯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과 소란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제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저는 젊은이들의 얼굴에 드리워진 공허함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무언가를 찾고 있었지만 이 나이트클럽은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결코 채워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문을 닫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 젊은이들에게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이곳 사장이 누군지 아나? 그에게 데려다주게. 저는 그 나이트클럽 사장을 만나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독일에서 온 목사입니다. 저 젊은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딱 오 분만 마이크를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몸집이 큰 사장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말했습니다. 여기는 교회요. 설교는 교회에 가서 하시오. 저는 간절하게 대답했습니다. 사장님, 젊은이들이 교회에 오지 않으니 제가 이곳에 온 것 아닙니까? 그 순간 성령님께서 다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댄스 플로어를 엿보며 느꼈던 것을 저 남자에게 말하여라. 저는 사장의 팔을 잡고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사장님, 솔직히 이 나이트클럽이 저 젊은이들의 인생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놀랍게도 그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이상하군요. 당신이 그 말을 하니 사실 저도 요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젊은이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한다는 생각을요. 저는 다시 한번 간청했습니다. 제발 오 분만 허락해 주십시오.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습니다. 좋소. 오늘은 안 되고 내일 밤, 토요일 밤 열두 시에 오 분 동안 마이크를 주겠소. 저는 너무 기뻐서 그 뚱뚱한 사장을 껴안을 뻔했습니다. 다음 날 저녁, 교회 설교 시간 내내 제 마음은 온통 나이트클럽에 가 있었습니다. 예배가 끝나자마자 저는 청바지는 없었지만 최대한 평상복처럼 보이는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과 아코디언을 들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밤 열두 시 정각, 저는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독일에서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춤추던 모든 젊은이들이 바닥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를 씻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분쯤 지났을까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젊은이들이 보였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어두운 공간에 강력하게 임재하셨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까? 그러자 그곳에 있던 거의 모든 젊은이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과 함께 구원의 기도를 드렸고 약속된 오 분이 끝나자 조용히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저는 다시 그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공항에 마중 나온 친구가 말했습니다. 아주 놀라운 것을 보여주겠네. 우리는 차를 타고 작년에 갔던 그 나이트클럽 건물 앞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건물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디스코라는 네온사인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거대한 십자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나이트클럽이 교회로 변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빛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어둠이 빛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실패가 성공으로, 질병이 건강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